자, 유심에 대한 얽힌 이야기를 해주겠느니라. 이 몸은 SKT 장기 고객이란 말이야. 한국통신사를 쓸 때 SKT 말고 다른 통신사를 써본 적이 없어! 이번에 SKT 사태로 해킹 후에도 어, 사과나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이는 대신에 어떻게든 알리지 않고 무마하려고 하고 유심 바꾸는데 돈 든다고 웬만하면 보호 서비스로 해결하려고 하는 그 추태에 그만 화가 났느니라. 자, 번호 이전을 하기로 했는데 작년 구월쯤에 해킹 피해를 입었었는데 삼월쯤 번호를 바꿨느니라. 이 번호가 신규 가입 번호로 들어가 있는 거야. 삼 개월 미만 가입자는 통신사 변경 시 그 심사를 추가로 받아야 한대. 명의도용 대포폰 이런 거 아니, 이런 걸까봐 그 심사 직원이 전화를 하고 해줘. 근데 자, 문제가 뭐였냐면 이 몸이 오월 일일에 신청을 했는데 케이티에서 전화가 와서 오케이 했는데 삼, 사일은 주말, 오일은 어린이날, <laughs> 육일은 대체휴일, 칠일날 <laughs> 이 중립기관에서 연락이 와서 오케이를 했느니라. 그래서 이제 칠일날 유심 배송이 시작됐느니라. 그런데 하루, 이틀, 아무리 지나도 유심이 오지 않았느니라. 너무 답답한 나머지 뭐지 씨제이 대한통운에다가 십삼일날 어, 전화를 해봤느냐. 아침 아홉 시 반에 전화를 했는데 짜본다고 하더니 다섯 시 삼십 분에 전화가 와서는 분실했었는데 찾았다. 그래서 다시 발송해주겠다 라고 했느니라. 분명 지연이 되니까 계속 케이티에서 안내 문자가 오는 거야. 케이티에 전화를 해서 여기서부터 씨제이 잘못이 아니라 그냥 안 온 유심부터 씨제이 잘못이야. 그냥 케이티 전화를 해서 이러이러해서 하루 이틀 정도 더 걸릴 것 같은데 안내 문자가 계속 와서 전화를 했다. 혹시 괜찮는가 하고 물어보니까 괜찮대. 오늘 오후 세 시, 오늘은 십육 일이야. 케이티에서 전화가 왔느니라. 십삼 일날 하루 이틀 정도 정도 더 걸린다고 했는데 아직도 그 개통 통 요청을 안 주셔서 혹시 받으셨는지 확인차 전화를 했습니다. 듣고 보니까 이 몸도 이상해. 하루 이틀 정도만 더 온다 그랬어. 근데 일이 지났는데 아직도 안 왔어. 또 씨제이 대한통운에 전화를 해봤느니라. 자, 상담, 어, 상담사님, 복잡하니까 잘 들으시옵소서. 상담사가 확인을 인을 해보겠다. 그 답은 다시 분실했대. 그래서 아니 분실한 걸 재배송 요청하는 걸 또 분실했으면 최소한 좀 분실했으면 알려줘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의문을 표했느니라.
주말입니다. 감사합니다. 해당 배송 씨제이 담당자는 전혀 가...
자기들은 어, 매뉴얼상 분실한다고 전화하는 매뉴얼은 존재하지 않는다 라는 거야. 아무튼 그래서 분실 사실을 이제 알게 되었느니라. 이게 씨제이 뒷얘기도 웃겨. 씨제이에서 자기들이 사고 접수를 할 거라서 케이티에 연락은 할 건데 자기들은 해줄 수 있는 말이 없으니까 알아서 케이티에 다시 연락해보아라.
안 된다고? 분명 주말에도 근무하는 사람이 있을.
자, 그래서 이 어이없음을 뚫고 이 몸이 케이티 또 전화를 했어. 상담사님, 정말 정말 복잡한 얘기라서 천천히 들러주시옵소서. 아니 진짜 이게 진짜 상황 설명을 하는 게 너무 길어. 근데 이제 상담사님이 이걸 듣고 약간 벙찌셔가지고는, 그래서 상담사님이 이, 이 이야기를 완벽하게 이해가 안 간다는 거야. 상담사님이 죄송하다는 거야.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상담사님이 잘못한 건 없어. 애초에 케이티에서도 뭔가 잘못한 건 없어. 상담사님도 같이 빵 타줬어. 그래서 예상 시간으로는 다음 주 화요일에서 수요일 날, 그러니까 날짜로는 일 일날 신청한 유심을 이십일 일날 받게 될 예정에 처했느니라. 지금 끝내주지.
분명 또 잃어버리는 엔딩이 기다리고 있다.
또 잃어버리면 씨제이를 고소할 거야.
One day later.
아니 어제 그 유심 사건 기억해? 오늘 배송하시는 분이 띵동한 거야. 반품권 달래. 그래서 반품이 없다 그러니까 유심 반품할 거 있다고 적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가 사고 접수를 또 잘못해가지고 반품으로 처리를 한 거야. 진짜 가지가지해 진짜. 아주 가지가지 가지가지야 가지 하느니라 진짜. 가지나 먹자고. 실형 가시, 가지맛 없셔.